안녕하세요. 복지가득세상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운전하는 분들이라면 이곳을 지나가실 때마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한 번쯤은 생각해봤을 법한 내용을 다루려고 합니다. 먼저 안전속도 5030 정책 들어보셨죠? 2년 전에 나온 정책인데요. 대부분의 도로의 시속을 50km로 제한하고 이면도로나 차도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주택 부근은 시속 30km로 제한했던 정책입니다. 이 정책이 변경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준비해 보았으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 정책이 시행된 지 1년 만에 서울시부터 50km의 도로를 일부 60km로 상향 조정하였다고 합니다. 제한 속도를 줄이게 되면 당연히 사고가 발생할 확률은 줄어들 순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한 속도를 효율적으로 바꿔야 하는 것인데 막연하게 그냥 위험하니까 바꾸자 하고 바꾸다 보니까 여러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었죠. 왕복 6차선이나 8차선 도로, 중앙분리대가 있는 도로처럼 사람이 전혀 다닐 수 없는 도로에도 5030 정책을 적용시켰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건데요. 추가로 스쿨존의 제한 속도까지 정부가 상향 조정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스쿨존의 교통사고 분석 결과 아이들이 다니지 않는 시간, 심야 시간과 주말에 발생하는 교통사고율이 적게 나왔다고 합니다. 정말 사고 발생률을 줄이는 것은 좋지만 도로의 사정과 교통량, 아이들이 다니지 않는 시간까지 제한하는 것은 과한 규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니는 시간을 제외하고 시간과 요일 상관없이 완화될 수 있게 한다는데요. 당장의 일부 지자체는 시간대별로 스쿨존 등하교 시간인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는 30km로 제한하고 나머지 시간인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시속 50km로 조정하도록 한다는데요. 그리고 경찰청에서는 시간대별로 제한 속도를 다르게 바꾸기 위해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을 적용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합니다. 쉽게 말해서 도로의 상황을 수시로 수집해서 속도 제한을 바꾸는 것이죠. 예를 들면 고속도로처럼 눈이나 비가 올 때 50% 감속, 20% 감속을 적용시키는 것처럼 이 속도 제한 시스템을 스쿨존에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적용하는 것이 아닌 스쿨존 규정에 맞게 준비될 예정이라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속도 제한만 거는 것이 아니라 보행자의 무단횡단 등 보행자와 관련된 사고들을 생각해서 규정을 변경하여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자동차 속도만 제한하다 보니 교통체증만 생기고 민원이 발생하니 다시 상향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규정을 만들었다면 이제까지 발생한 사고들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최근에 발생한 음주운전자에 의해 스쿨존에서 발생했던 어린이 사망사고를 다들 알고 계시나요? 작년 12월에 강남 인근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사망사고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동원이법이라는 법안이 나왔는데요. 이 법안은 스쿨존 내 보도 설치 의무와 방어울타리 우선 설치 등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보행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규정은 많지만 운전자를 위한 규정은 여전히 약하다는 점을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바로 무단횡단 사고인데요. 분명히 보행자가 절대 지나갈 수 없는 곳인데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오는 블랙박스 영상을 누구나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단횡단하는 사람의 처벌은 강화되지 않고 있는데요. 현재 무단횡단 벌금이 20만 원 이하 또는 과태료 23만 원에 불과합니다. 무단횡단으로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책임은 보행자에게 있는 게 맞지만 여전히 법원에서 내리는 판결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단횡단 사고를 막기 위해 벌금을 몇십만 원 단위가 아닌 몇백만 원 위로 올린다든지 하는 강화된 법안이 나온다면 지금보다는 사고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023년이 되면서 1월부터 도로교통법이 전면 개편되었기 때문에 운전하는 모든 분들은 새로운 교통법에 관심을 더 가지셔야 하고요. 보행자를 보호하는 것도 맞지만 나를 위한 방어운전 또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모두가 사고 없는 날만 보내셨으면 합니다. 스쿨존 제한 속도와 5030 정책의 변화에 관련된 내용을 준비해보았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